둘째 날 나고야 날씨가 참 좋습니다. 오늘 걸어가서 장어덮밥 먹으면서 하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어덮밥 먹고 나고야 캐슬 보러 왔습니다.
나고야 성 앞에 있는데 지금 아직 장어덮밥의 여운이 남아있습니다.
아, 질
히츠마부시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혹시 나고야 오시는 분들은 드시기를 추천.
너무 맛있습니다. 네, 빨리 매표소로 표를 가보죠.
네네.
상당히 웅장합니다. 실제로 보면 진짜로 이 포스가 있어요. 사진이랑 정말 다릅니다, 느낌이.
물리학자의 박물관. 네, 여기 캐슬에서 파는 키캣 맛이 있어서 하나 사봤습니다. 하나 먹어봤는데 상당히 맛있네요. 팥맛 나는 키캣. 의자가 특이하게 생겨서 사진 찍어놨습니다.
아, 저기 멀리에 나고야 조형대학이 있는데 유명한 건축가가 만들었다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네네. 가보시죠.
네, 어머머, 네.
장바구니 하나 사고.
뒤집어서 보여주세요.
위에 지금 빛이 들어오게 중간중간에 돼 있는 것 같긴 하고.
음. 그냥 일반적인 세상이 되게 그냥 그 안에 프레임처럼 잘 보여요.
위에도
아이치현 시청.
이거
시간 가는 게 아까우신가요?
네, 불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원장님은 녹차맛 맥주랑 로손 맛있는 빵을 샀습니다.
네.
집 구경하는 거 어떠세요?
일본 집 구경 너무 재밌습니다. 박물관 구경 마치고 뮤지엄 카페에서 티 한 잔 마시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숨 쉬려고 그러나?
어, 징그러워. 일본 정원 구경하는 묘미가 있죠.
네, 일본 정원 항상 볼 때마다 너무 예쁜데요. 여기도 너무 어, 이거 좀 약간 징그럽다. 십 주년 모델인가 봐요.
아, 그래.
어때?
네. 뜨겁나, 뚜껑? 한번 해볼래?
괜찮아.
가끔 호텔 커리가 맛있을 때가 있죠.
응.
음.
이거 병원에도 하나 갖다 놓고 싶은데 이거.
아. <laughs> 시골 온천마을에 도착한 소감 어떠시죠?
네. 게로라는 온천마을 도착했는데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좋아요.
<laughs>
<laughs> 야옹.
음.
네, 온천 가게 짐 싸주세요.
네. 온천 가방을 줬습니다.
일본식 료칸 신발을 신어야 돼서.
노천탕에서 씻고 머리 말리고 대기실 같은 데 잠깐 나와 있습니다. 밖에서 하는 거 처음 해봤는데 너무 좋네요.
저녁 식사 기대되시나요?
네, 엄청 많은데요? 보이시나요? 진짜 완전 싹 비었네. 그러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아,
식사 맛있으셨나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들 맛보니까 맛있더군요.
<laughs> 좋아요.
온천 많이 하고 개운하게 돌아가려고 합니다.
좋아요.
리니어 철도 박물관 가보려고 합니다.
철도 박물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저씨도 왜?
みは禁止されております。ご
실제 모형으로 있으니까 상당히 좀 감동스럽습니다.
열차 실제 사이즈로 보니까 딱 들어왔을 때부터 너무 신기하고 거대하고 하니까 너무 멋지네요. 기차 팬들이 왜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신칸센이랑 만나면
これが目標だと思うんだよね。今これ青いのが。
항상 일본 생각보다 어떻게 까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든요. 그래서
여행 마무리 의사로서 이렇게 해도 되나요?
한국인 여행의 마무리 라면으로.
한국인이라서 어쩔 수 없다 이거군요.